드디어 1월드의 마지막 챔피언 소드가 시작됩니다. 이번엔 모르면 지나가는 요소가 있는데요. 어렵진 않으니 참고하셔서 별 3개로 지나갑시다. 시작 지점에서 바로 밀렵꾼 아가씨에게 말을 걸어서 FB에 추가해주고 지나갑시다. 가는 길에 코인 2개도 먹어주시고요. 다음 맵에서 2개를 먹고 이 다음 부분에서 앞에 보이는 곳이 미로입니다. 이곳을 그냥 지나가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손수건을 따라가주기만 하면 다음 맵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길 지나가기 전에 숨겨진 맵을 미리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챔피언 소드 맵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게 되면 위와 같은 부분이 보이는데 숨겨진 맵의 힌트입니다. 위, 위, 아래, 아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순으로 미로를 지나가주게 되면 신비한 석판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 이제 미지의 던전이 열립니다. 미지의 던전을 열고 나서 아까 말했던 미로를 손수건을 따라서 나와주신 뒤에 아래쪽으로 이동해주면 코인이 10개가 있고 별 조각을 먹을 수 있습니다. 위로 이동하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그 뒤에 왼쪽에 있는 코인 2개, 위로 가는 길에 코인 2개를 먹어주고 위에 있는 맵에서 오른쪽 2개, 왼쪽 2개를 먹고 왼쪽 위에 있는 별 조각까지 먹어주세요. 석상 같은 곳에서 이벤트를 진행한 뒤에 석상 오른쪽 방향으로 들어가주면 코인 3개와 보물상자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바로 미지의 던전으로 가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쭉 지나가주면 되는 곳이고요. 정체불명의 기록물을 획득하고 오른쪽에서 상자를 하나 더 먹어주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관 발진을 진행해줍시다. 여관 발진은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그냥 몬스터만 잡으면 되는 곳입니다. 마무리하면 로레인과 동료가 되며 캐릭터 최대 레벨은 35로 확장되고 파티 슬롯은 3개까지 사용 가능해지고요. 캔터베리 왕국이 끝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부유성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략이 생각보다는 오래 걸리네요. 시작했으니까 꼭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다음 월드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